그래서 내가 만든 공간에 내가 사랑하는 와이프랑 내가 사랑하는 아기가 같이 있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자신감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빨리 집에 오고 싶고, 예, 많이 그런 생각도.
네. 음, 네.
예전에는 안 그랬냐? 예전에 안 그랬었어요.
<laughs> 관리하시기는 어때요? 좀 써보시니까.
어려워요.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난번에 한번 찍었던 현장인데 실제 거주한 지 한 삼 개월 정도가 넘었어요. 그래서 실제 사용 후기가 어떤지 한번 만나러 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테리어 한 집주인입니다. <laughs> 실제로 이제 백 일 정도 사용을 했고, 인테리어를 하고 나니까 저희 부부는 거의 뭐 구십칠 퍼센트 이상 만족하고 있어가지고, 또 장점들이라든지 좋았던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아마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음, 음, 음. 아, 네네. 그러니까 그게 얼굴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네요.
뒤에 멀리 있잖아요, 제가.
<laughs> 너무 잘. 한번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있고 짐이 많아요.
이 집이, 네,
저희는 하루에도 박스가 한 다섯 개, 여섯 개씩 오니까.
직업 특성상, 어,
네네네. 지금 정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처음 우리가 이제 설계하고 준비하면서도 이런 것들이 많이 올 거라고 해서 저 안쪽에 또 창고방을 만들어 놨는데도 거-, 그래서 창고가 벌써 찼으면 이제 어떡하죠?
올 거다. 예. 거기 max예요. 창고는 안 찍어도 되죠. <laughs>
<laughs> 이런 거 손님들 오실 때 좀 효율성이 있나요?
이게 높게 달아서 처음에는 아, 왜 이렇게 높게 달아서 팔이 안 닿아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외투가 이렇게 지금 길거든요.
음, 그치, 그치.
우리 피디님도 긴 거를 입었는데 이런 게 또 바닥에 끌리면 또 나갈 때는 주름이 많이 지잖아요.
그치, 그치. 음, 음,
근데 이런 부분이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구축이고 층고가 높은 데를 많이 찾아 나서서 집을 제가 거래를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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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렇게 높은데 그걸 잘 살려가지고 수납이 들어오니까 여기서 보면 이게 다 일체화가 돼 있잖아요.
음, 그쵸. 음.
이런 부분이 오면은 오는 사람들이 많이 칭찬을 했던 거고.
음, 이 집의 가장 핵심은 저는 레이아웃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물론 어느 집이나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이 타워형 구조에서 우리가 레이아웃을 재밌게 잡을 수 있는 이점이 있었어요. 벽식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틀 수 있는 벽들이 많았잖아요. 처음에 이게 되게 폐쇄적인 주방이었는데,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다 바꾼 게 가장 큰 포인트가 아닐까.
완전. 그리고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공사 단계에서 아, 이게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
네. 음,
제가 팬이었잖아요.
구독자.
아, 그래요?
<laughs>
구독자였는데 아, 이걸 이렇게 했는데 아, 야, 믿고 가자 그 신념이 없었으면 그때 많이 흔들렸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왜냐면 이걸 다 뿌갰을 때는 어떻게 그려질지 몰랐거든요.
네. 어,
처음에가 되게 폐쇄적이어가지고 사실은 요리하는 공간이 안쪽에 들어가 있고 가족이랑 좀 만나는 것도 이게 육십사 평인데 제한적이었던 그런 집이기는 했었어요.
음, 음, 네. 음, 진짜 구조가 안 좋았던 집이에요.
맞아요. 사실 음. 실제로 구상하는 사람들이랑 저희 같은 이제 소비자 고객들이 느끼는 거는 얘기를 해줄 때는 그림을 이제 그려요.
음, 네, 음, 네,
근데 단계 속에서 이제 그거를 계속 빌드업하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처음에 딱 막 철거하고 이러면 그냥 진짜 동그란 광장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음, 음,
요게 어떻게 이게 서-, 쓰지라는 좀 헷갈리는 게 있어요. 뭐
아, 그런 면에서 우리 또 민지 매니저가 잘 해주지 않았나요?
너무 잘했어요.
네, 네, 그럼요.
그분 안 간뒀죠? 어, 너무 잘해요.
우리 보배인데.
화장실이 예.
화장실 한번 보죠. 네. 실사용 중인 화장실.
실제 애기, 애기 키우는 집이어가지고.
오늘, 음.
네. 네.
오늘은 뭐 꾸밈 없이 진짜, 어, 사용을 어떻게 하나, 우리 항상 사진이나 영상 유튜브에서 보면은 정리정돈된 모습만 보는데 오늘은 좀 실사용적인 면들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음. 네. 이 전체 색감이 베이지 톤으로 잡아주셨는데 이런 색감들도 다 마음에 들고, 여긴 사실 손님용이어가지고 좀 정신이 없어요.
음, 네, 음,
여기가 이제 써보면서 느낀 게 여기가 이 평평한 느낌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물이 올라가면 그냥 고여 있으니까 이게 지금 꼭 필요하더라고요.
아, 음, 네네네,
이거 이케아에서 산 건데, 네, 그래서 이거 밀어가지고 물을 하니까 이렇게 놔둔 거거든요.
음, 관리적인 요소가 있다.
그런 부분이 좀 있고, 네, 근데 만족하고 있어요.
음. 자, 이제 대망의 주방입니다. 짜자자. <laughs> 이제 되게 깔끔하고 이미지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잘 나온 주방인데, 어, 뭐가 좀 많이 나와 있네요.
음. 음.
이거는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것들이라서.
아무래도 바로 필요한 것들이어가지고 최근에 좀 이제 나오게 된 거고, 카메라 툭 튀어나온 렌즈처럼 그런 것 좀 없애자, 후드.
네네네. 네. 아, 후드 맞죠.
그래서 상판 위쪽에 있는 후드를 제거하고 아래쪽에 좀 가격이 나가지만 이 밀레로 했잖아요.
음.
근데 이 부분은 엄청 만족하고.
음. 이게 하향식으로 덕트 빨아들이는 게 힘이 얼마나 되겠냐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사용해 보신 결과.
제가 가전제품 좀 깐깐하게 보잖아요.
예, 예, 예.
downdraft라 그래서 여기서 끽 누르면 끼 해가지고 이제 빨아들이는 것도 있는데, 그게 이제 올라올 때 소리가 나중에 변질이 되면 포더블유디 그거 발라가지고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싫었고, 이게 일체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일단 그런 구조적인 측면에서 좋았고, 두 번째는 냄새가 나냐 안 나냐 이 얘기가 되게 많거든요.
어, 네네. 음, 네. 네네. 네. 네. 그쵸. 어.
밀레가 아래쪽에 필터가 잘 돼 있어가지고 냄새를 좀 잡아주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연기가 이렇게 소고기가 좀 구우면 그냥 연기 쭉 빨려 들어가는 게 다 보여요.
음, 아, 후드 대비 그 downdraft가 꿀리진 않는다.
Downdraft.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네.
이거 밀레는 더 꿀리지 않는다.
음, 음, 맞아.
네. 그때 대표님 소리 잡아줘가지고 소리 안 나죠?
네. 음, 이렇게 양주 모으시는 분- 분들을 보면 신기한 게, 저도 술을 좋아해서 못 모아요.
네. 네. 네.
그냥 계속 먹게 돼요.
아.
<laughs> 진짜 우리 이거 구하기 어려웠잖아요. 고생 많이 했잖아요.
아, 이것 때문에 이게 단종이 된 모델이고, 요게 뭐 서울 어디, 요게 광주 어디, 지금 여기 이제 전국구 민지 매니저님이 아 이게 너무 예뻐서 포기하지 말자 해가지고 끝까지 알아봐서 겨우 된.
맞아요. 네. 네. 맞아. 지방에서도 두 개 올라왔었어요. 네. 그러니까. 네. 이게 우리가 처음 딱 생각한 톤이 있는데 이게 바뀌어버리니까 이렇게 해봐도 저렇게 해봐도 안 되겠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음.
네. 그래서 끝까지 고수를 해서 어렵게 설치를 한 인피니트 냉장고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그리고 요거 <laughs> 식세기 이것도 몰라요 사람들이.
어, 이거 아직 식색이요? 음, 그치, 그치. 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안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일체형이. 그러니까요.
보조 주방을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네.
보조 주방의 활용도는 어때요?
저기서 할 때는 이제 퍼포먼스식으로 이제 보여주거나 <laughs> 혹은 여기서 바로 음식을 가서 플레이팅을 해야 될 때는 앞에 나와서 하는데, 냄새 나는 것들이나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여기서 그냥 편하게 하면 돼서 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저런 것들은 사실은 요 안에다가 다 했었는데 싱크대는 여기 걸 제일 많이 써요.
네. 이게 원래 아일랜드가 뭐 장단이 있지만은 정리가 사실 단점이에요.
음.
이렇게 항상 신경을 많이 써야 되니까.
많이 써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미지에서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하려면은 이런 게 싹 없어야 되니까. 근데 이것도 사람 사는 맛인 것 같습니다.
이제 히든 도어인데 히든 도어 엉덩이를 밀고 들어와 창고 하는 건데 창고가 max되다 보니까 네, 이렇게 쓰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거는 뭐 접을 일 없고 애기 계속 써야 되니까 이게 편해요.
음, 음, 그냥 뭐 누구 오- 오고 정리한다고 하면 문만 닫아놓으면 또 안 보이니, 안 보이겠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어, 가전제품들, 소가전들 다 이렇게 빌트인을 했잖아요. 고민 나름 많이 하면서 한 건데 어때요?
그쵸. 만족해요.
네.
음, 그러니까 솔직히 불만족 있으면 저도 되게 솔직하잖아요.
네.
단점이 되게 솔직한 건데 만족해요. 그리고 이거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은 다 그냥 넣어놨으니까 이 지저분한 것들.
음, 음, 네,
그리고 저 이게 되게 좋았던 게 삼성 큐커거든요.
네.
요게 그 네 가지 일을 얘가 다 해요.
음, 구나.
포인원인데 그래서 뭐 전자레인지, 뭐 에어프라이, 그릴, 토스트, 해동 이렇게 다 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원래는 막 여기에 막 네 가지가 있었던 집이거든요.
네네.
네, 근데 그걸 하나로 끝낼 수가 있어가지고 요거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음, 음. 자, 이제 한번 창고 한번 볼까요? 와우.
아, 여, 여기까지 보면은 네, 뭔가 정리하려고 했는데 창고예요.
와, 이렇게 보면은 되게 정리를, 어, 예. 지금 밑에 있던 걸 뭐 또 올리셨다고.
맞아요. 원래 밑에 저희가 이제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두 달 정도는 창고를 대여를 해줘요.
음, 네, 네.
근데 창고에다 꽉꽉 채워서 이제 이사 올 때 짐들을 막 정리를 하다가 시간이 확 지나버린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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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달이. 거의 쫓겨나다시피 가져오니까 아직 정리가 덜 돼 있어요.
음, 음, 이런 거 이제 정리해서 다 제가 찾아주면 되는 거고, 여기는 진짜 확실히 이런 공간을 만든 거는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원래 이 다이닝 공간이 방이었어요.
요렇게 이제 방문이 여기 있었고, 그 여기가 요렇게 해가지고 벽.
그쵸, 예, 예. 맞아요.
저쪽이 이제 이 공간이 뚫리지가 않았죠. 막혀 있는 거.
예, 맞아요.
이게 너무 좋아요. 제 와이프랑 대표님이랑 같이 맞췄던 거.
예. 여기 지금 보면 코너가 다 라운드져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
예.
애기 키우는 집에.
그래서 되게 인- 부드럽게 만들어져요, 공간을.
예.
예.
그리고 안전상에도 좋아요.
음, 아무래도 애, 애기 키우면은, 예.
예, 애기 키우니까 머리를 다 부딪히는데 이런 거 괜찮아요, 여기는.
<laughs> 다이닝 공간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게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아요.
예.
최고예요. 공간 자체를 다이닝의 목적을 좀 더 가지려고 했잖아요.
네.
이게 이천사백팔십인데 이왕 가질 거 크게 갖자 해가지고 진짜 긴 걸 했어요.
네. 네. 맞아요. 그 쇼룸에서는 좀 짧은 버전이었잖아요.
이천사백팔십은 잘 안 들어오거든요. 맞아요.
예.
이천백이었어요.
예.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냥 맥주를 먹건 소주를 먹건 회를 먹건 뭘 먹든 다 분위기 살릴 수 있어요.
음, 테이블도 진짜 봐도 봐도 예쁘고, 이거 잘 사신 것 같아요.
네.
아이스버그.
아이스버그, 아이스버그.
티모시 울튼이 디자인, 디자인한.
더 잘하시네. 방탄 유리예요.
음.
음.
안방은 잘 쓰고 계신가요?
잘 쓰고 있어요.
음, 그대로 유지하고 계시네요.
네. 이 정도 유지하는 거면 좋은 거 아닙니까?
아, 좋은 거네요.
<laughs> 사실은 이게 조금 아쉬워요.
좋죠, 좋죠. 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저 흰 침대 헤드랑 뒤에 또 침대 헤드가 이게 높이가 안 맞아요.
네. 오해하실까봐.
예.
네.
근데 요거는 저희가 계산을 잘못한 건 아니고요.
침대를 누가 이제 팔백만 원짜리 사줬는데 칠팔백 할 거예요, 이게.
음.
안 받을 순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받다, 받으면서 색깔만 지정을 해가지고 크기는 안 맞지만 그렇게 해놓은 거라 가지고 그냥 감수하고 있어요.
네네네. 음, 그래도 뭐 어울립니다.
화장실. 어, 실사용감.
실사용감을 살리기 위해서. 아, 치우지 말라고 했어요, 일부러.
화장대를 별도로 안 놨었잖아요.
맞아요. 이거 고민하고 있어요, 여기.
네, 네. 그래서
민지님한테 빨리 얘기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이디어 좀.
여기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요게 대박. 오늘 이 집에서 산 거.
음, 아, 어, 가성비가 좋네요.
만 이천 원짜리. 네, 진짜 좋은 거는 이것도 쇼츠 올려주세요.
네. 음,
힘펠
휴젠트 쓰리죠?
휴젠트 쓰리 맞아요.
네.
칠십 얼마인가?
네.
와, 이거 진짜 좋아요.
그래요?
네, 애기 있는 집에서 요거 그냥 돌려가지고 애기가 씻고 나오잖아요.
사용? 네. 네. 네.
근데 여기 드라이 모드가 있어요.
네.
드라이하고 이제 풍량 올려놓으면 뜨거운 바람이 나오잖아요.
오? 꽤 세게 나오네요?
근데 이게 금방에서 엄청 따뜻해지거든요. 애기 이제 들고 말리기 좋고, 그리고 여기 이제 환기가 있어요.
어. 네네.
환기 돌려놓으면은 환기도 잘 돼서 되게 좋아요. 일반 아파트도 위에 이거 달려 있으면 설치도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도, 여기는 이제 좀 특별한 공간이니까 좀 바로 환기가 되게끔 여기는 이제 기본 힘, 힘펠 하나 박아놨었죠.
네. 저도 이제 투배럭 돌려야 돼요, 여기.
<laughs>
<laughs> 아니, 뭐 너무 다 만족한다. 아, 한 가지 단점을 하자, 이거.
네.
네.
아, 요거요?
네. 한 가지 단점이에요.
히든 형태로 스윙 도어로 만들어 놨어요. 좀 왔다 갔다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근데 아까 얘기 <laughs> 들어보니까 아이가 손을 찧었었다고.
이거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네.
이거 할 때는 너무 좋았던 게 이제 빔도 쏘고 사람도 오면은 딱 우리만의 공간이 숨겨져 있으니까 해리포터 그 비밀방처럼.
네. 비밀의, 음.
근데 아기를 키워본 적이 없으니까 저는 그때 몰랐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아기가 이렇게 막 아빠 보고 싶어서 열다가 이렇게 열렸을 때 손을 확 넣어버리는 거예요.
네. 아, 일반적인 문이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게 왔다 갔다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손잡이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유아 핀지를 넣은 건데 이제 보면 이제 유아 핀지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아이가 손이 끼는 현상들도 그런, 그런, 음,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그 저는 써본 사람 입장으로는 진짜 솔직하니까 만약에 아이가 좀 컸거나 신경을 내가 직접 쓰겠다 이러면 상관없고, 공간이 더 투자하고 싶다 이러면 상관없고, 그게 아니라면은 바꿔야 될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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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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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설명드렸는데 view가 죽여요.
거실 예뻐요. 네.
이제 앞에 공원이 있는데 이런 공원이 있으면은 좋은 게 뭐냐면 사계절을 확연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앉으세요.
네.
앉아가지고.
소파, 최근에 소파 영상 올렸는데 사실 이거 카펠라 소파 얘기할까 하다가 요거는 뺐었거든요.
네. 왜 뺐어요? 아니, 부정적이어도 상관없어요.
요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소파인데 만족도가 어떠세요? 좀 실사용 해보시니까.
저는 좋았던 게 일단은 그 실사용도 실사용이지만 대표님이 그때 그 까사알렉시스를 같이 가가지고 마지막에 결정을 같이 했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그게 되게 좋았고, 팀들이 세 명이 갔으니까 팀들 다 가가지고 집의 구조를 보면서 그래서 가서 이제 같이 결정해줘서 너무 고마웠는데, 이 소파는 처음 까사알렉시스 갔을 때 완전 반해가지고 제가 와이프한테 엄청 밀어붙였어요.
음. 네, 네, 네. 맞아. 음. 네. 음. 보통 까사알렉시스는 클라우드 소파 많이, 예, 예.
네. 클라우드 소파가 유명하죠. 클라우드 소파의 단점은 앉았을 때 너무 엉덩이 훅 꺼져요.
맞아요.
그럼 허리에 부담이 가는데, 제 와이프도 이제 키가 좀 크고 저도 키가 좀 많이 크다 보니까 허리가 좀 약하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는 바닥이 조금 단단한 듯한 느낌을 원했고, 두 번째는 공원뷰다 보니까 공원이 좀 더 많이 보이길 원했어요.
음, 아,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등받이가 높지 않고 좀 낮은 거를 바라기는 했거든요.
음, 아, 네, 네, 네.
일단 두 개가 부합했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저희의 거실 형태가 약간 길쭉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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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딱 좀 더 형태가 다른 거를 원했는데, 클라우드 소파는 그래도 기역자, 니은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유독 카펠라만 저쪽에 있는 게 약간 유선형으로 휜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여기가,
그래서 공원을 담을 때 이런 부분이 되게 좋았고,
음, 음, 형태 자체가 조금 더 자유로운 이런 라운지 느낌도 보여주면서도 등받이가 나- 낮은 게 우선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음, 아, 맞아요.
여기에 만약 클라우드 소파가 있었으면 물론 예뻤겠지만 조금은 이거보단 답답한 이미지였을 거예요. 예, 팔걸이나 등받이가 좀 더 높잖아요.
그러니까요.
되게 이 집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관리하시기는 어때요? 좀 써보시니까?
어려워요.
어,
<laughs> 관리가 어려워. 관리가 단점인데 스팀 청소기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스팀 청소기를 사서 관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아무래도 부클 소재처럼 트위드 소재로 돼 있다 보니까, 예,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오염이 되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그게 몽글몽글 올라와요.
음, 네, 울 소재니까, 예. 음, 음, 부풀하기.
예, 예, 보풀하게 올라오죠.
아, 보풀하기, 예.
예, 그래서 그거 이제 제거해야 되는 게, 예, 문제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관리는 어려운 그런 느낌.
음, 예쁜 만큼 관리는 좀 해줘야 된다.
네. 네, 해줘야 되는데 그 모든 소파들이 다 단점이 있거든요.
음, 그 장단이 있죠, 다. 예, 예.
예.
좀 인테리어를 이제 좀 나름의 큰 돈을 들여서 하셨는데 해보니까 어때요?
오랫동안 살 내 집으로 결정하고 나서는 그냥 바로 인테리어 하는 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와이프랑 연애하고 결혼 준비하면서 뭐 쓰리룸의 월세, 뭐 전세, 그 다음에 이제 구매를 한 거예요.
음,
처음에는 진짜 저한테 굉장히 많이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비싸다.
음,
그냥 소비자는 단순히 이게 백만 원인지 천만 원인지 일억인지 보고 나서 단순히 그 돈이 갖고 있는 가치가 내가 가지고 있을 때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담은 많이 됐는데, 음. 진짜 인테리어 끝나고 와이프랑 살고, 저 와이프랑 저녁에 진짜 맥주 많이 먹거든요.
어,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근데 그럴 때만 느끼는 게, 아, 진짜 성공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돈 투자하면 무조건 예쁘다? 그건 잘 모르겠고, 대표님이랑 저랑 소통 계속 했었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소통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바를 좀 이끌어가면서 결론을 내면, 그러면 만족스럽게 돈 아깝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이런 좋은 공간에서 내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또 삶에 있어서 되게 자신감도 생길 것 같아요.
자신감 많이 생겨요.
예, 예.
인정도 많이 받고.
음, 네.
그래서 내가 만든 공간에 내가 사랑하는 와이프랑 내가 사랑하는 아기가 같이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자신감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빨리 집에 오고 싶고, 예, 많이 그런 생각도.
네. 음, 네.
예전에는 안 그랬냐? 예전에 안 그랬었어요.
<laughs>
저도 끝으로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아마 리모델링, 인테리어 이런 얘기가 생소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음,
저는 엄청 깐깐하잖아요, 생각보다.
네.
그래서 한 일곱 군데를 이제 견적을 내고 일곱 명의 대표도 만나봤고 실장님도 만나보면서 여러 가지를 이제 계산을 해봤는데, 그때 제일 중요했던 첫 번째가 저는 확신을 주는 사람이 좋았거든요.
네. 음, 음,
그게 어떤 확신이냐면 우리가 잘해요, 우리가 잘하고 있어요 라는 그런 것보다는 좀 더 그 공간을 어떻게 해서 쓰고 어떻게 해서 이 사람에 맞춘 공간을 좀 뭔가 커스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줬던 게 저는 좋았었어요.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막 대표님한테도 얘기했었던 게, 제가 계약금 되게 빨리 넣었잖아요.
<laughs> 네.
네, 계약금 먼저 던지고 무조건 할 거니까 가자 이렇게 얘기했었던 게 많이 이제 조금 그런 거에 지쳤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어딜 가면 이제 일방적인 소통처럼 난 우리가 되게 잘해, 좋은 소재를 써, 그리고 가격이 싸.
네. 네. 네.
근데 가격 싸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할 수 있겠지만 제일 중요했던 게 저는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비췄으면 좋겠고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의도가 되게 명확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했던 게 아직도 기억나는 게 거실을 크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공원이 이제 잘 보이게 해주세요.
네. 네.
아일랜드 식탁에서 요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아일랜드 크게 해주세요.
비용적인 게 되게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저는 영상에서 비용 얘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여기까지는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은 결론적으로는 비용이 이게 평당 한 삼백 초반에서 다 끝났어요.
음, 음.
공급 평수가 육십칠 평이더라고요. 여기가.
네.
네. 비싸다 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요즘 뭐만 조금 해버리면은 평당 뭐 이백 후반대 삼백 금방 나와요.
사오백 나오죠.
옛날같이 막 와 할 만한 금액은 아니에요. 네, 워낙 물가가 많이 올라서.
음.
근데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줄일 부분은 줄이고 좀 갖고 갈 부분은 갖고 가고 하면서 조율을 많이 했잖아요.
음, 음. 음.
저는 인테리어라는 게 무조건 돈을 많이 들이는 것보다도 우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런 밸런스를 맞추는 게.
음. 마, 좋은 얘기네.
그 부분에서 되게 집중을 많이 했고요. 여기 이, 이번 프로젝트는.
음.
그래서 동선적인 거, 레이아웃 그쪽에 비용을 다 몰빵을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분위기를 내기 위한 도장, 도장은 또 갖고 가야 되니까.
음.
그러면서도 또 타협점을 또 잡은 게 바닥은 우리가 강마루로 선택을 했잖아요.
음.
근데 써보시니까 괜찮죠?
오히려 나아요. 애기가 넘어질 때나 이럴 때도 훨씬 나아서 대리석보다 훨씬 나아요.
음, 음. 네.
네.
뭐 타일이나 대리석 같은 경우는 워낙 단단하니까 비용도 비싸고, 예.
그래, 애가 다칠 수, 미끄럽기도 하고.
그 외적으로 좀 더 포인트는 이런 가구들이나 뭐 소품들로 잘 채워가고 계시니까 집안이 더 풍성해지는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고민하는 분들이 있으면 해주고 싶은 얘기가 삶이 너무 많이 바뀌어.
네. 그렇죠.
인테리어를 하는 게.
네.
그걸로 좋은 차를 사고 뭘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좋은 차 몇십 대랑 비교해도 사실 이게 훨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만할까?
일로 와, 너 빨리 엄마랑 너 안 간다고. 엄마 카페 안 간다.
그만할게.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clears throat> 오늘 그 긴 시간 또 이렇게 집에 와서 촬영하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음. 아유,
오늘 같은 영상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실제 사용 후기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도 구독과 좋아요.
최고의 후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